마플교과서 확통 119페이지입니다. 순열을 이용한 확률 구하기. 여기서부터 이제 경우의 수를 뭐 나누긴 나누는데 일일이 대입해서 찾기보단 어느 순간은 다 이제 공식들을 이용해서 찾겠다라는 얘기죠. 뒤에도 계속 그런 겁니다. 위에는 앞에 이 전까지는 다 일일이 그냥 대입해 보면서 찾는다는 느낌이면 여기는 이제 공식을 이용해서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A, B가 이웃할 경우에 확률을 구해라. 일단 일렬로 나열할 때죠. 그러니까 전체 경우는 6팩이고요. 그 다음 A, B가 이웃하는 건 얘를 하나로 보죠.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보고 5팩에다가 자기들끼리 위치 바꾸는 거 곱하기 2. 이거 약분하면 얘가 6 곱하기 5팩이죠. 그러니까 약분돼서 6이 남고 3분의 1이 됩니다. 모음끼리는 이웃하지 않을 확률. 역시 전체는 그냥 6팩이 되고요. 모음이 지금 A랑 E가 있죠. 그러면 우린 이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을 확률. 그럼 이웃해도 되는 거 다섯 개를 먼저 나열하죠. 그럼 다섯 개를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나열하면 빈 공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여기에 두 개를 택해가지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 5팩이 아니라 4팩이죠. 4개 뺐으니까. 그래서 두 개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얘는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입니다. 이거 완전 잘못 풀었네. 미안해요. 다시 전체 6팩에다가 4개가 남으니까 4팩에다가 4개를 나열하면 둘, 셋, 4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가 남죠. 여기에다가 두 자리를 A와 E를 나열하면 된다. 그러면 얘 약분하면 6팩, 이거 약분하면 6 곱하기 5 남죠. 그래서 6 곱하기 5에다가 얘가 5 곱하기 4니까 약분하면 3분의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AB 사이에 한 개의 문자가 들어갈 확률. 그럼 전체는 일단 전체는 늘 지금 6개를 나열할 거니까 6팩이고요. AB 사이에 올 문자, AB 사이에 올 문자 4개 중에 하나를 택해서 AB 사이에 오고 AB끼리 위치 바꾸는 거 2팩. 그럼 이제 예를 들어 C가 왔다고 생각하면 얘네를 한 묶음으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여기가 4팩이 되겠죠. 그럼 얘는 6 곱하기 5에 이거 약분하고 6 곱하기 5에 4 곱하기 2, 3, 15분의 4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얘를 볼까요? ABC를 이웃한, 좀 쉬우니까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ABC를 포함한 7명 학생 일렬로 세운다 할 때 AB는 서로 이웃하고 C는 어느 누구와도 이웃하지 않도록. 그럼 AB는 이웃하니까 AB를 하나로 보고 C가 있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네 명 있죠? 그럼 얘네들은 이웃하지 말아야 되니까 전체는 7팩이고 얘네 4개를 먼저 배열하는 게 이제 7팩에서 4팩. 그러면 공간이 하나, 둘, 셋, 넷, 5개 남으니까 그 두 개에다가 얘네들을 놓고 A, B 위치 바꾸는 것까지. 그러면 7 곱하기 6 곱하기 5에 얘가 5 곱하기 4 곱하기 2니까 5, 5 사라지고 3 사라지면 21분의 4. 두 개 더해서 25가 됩니다. 이렇게 이웃하지 않도록 하는 건 이웃해도 되는 걸 먼저 세우고 그 남은 공간에 하나씩 순서대로 나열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원순열 7명이 원형으로 앉을 테니까 전체는 6팩이죠. 그리고 역시 이웃하여 앉는 건 얘네를 한 묶음으로 보고 얘를 한 묶음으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5명이 앉는 경우니까 4팩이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얘네들끼리 일렬로 세우는 경우 3팩. 이걸 원순열이니까 4팩인 거지. 그래서 6 곱하기 5 약분하면 6 곱하기 5고 얘가 3, 2, 1이니까 5분의 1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학생끼리 절대 이웃하지 말래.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전체 7팩에 이웃해도 되는 애들을 원순열에 앉히니까 3팩. 그럼 4명이 이렇게 있어. 그럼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군데에다가 얘네 3명을 다 앉히면 되죠. 그래서 4P3. 원순열은 누군가 앉는 다음부터는 그냥 순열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요. 1번과 2번과 3번과 4번 사이에 앉는 건 다 다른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약분하면 7, 6, 5, 4, 얘가 4, 3, 2, 1. 6 사라지고 4 사라지니까 35분의 1이 나올 거예요. 계산 뭐 잘못했지? 잠시만요. 아, 이거 6팩이 아니라 5팩이, 7팩이 아니라 6팩이죠. 원형이니까. 그러니까 7 없으면 5분의 1 남을 거예요. 자, 여기 쭉, 요쪽도, 요거 해봅시다. 213번. A, B, C, D와 여학생 3명, 남학생 3명이 원탁에 앉을 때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앉는 경우. 그럼 3명, 3명이니까 어차피 교대로 앉는 경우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A, B, C를 먼저 나열해. 남학생 먼저 나열하는 건 원순열에선 2팩이 되지. 전체는 당연히 5팩이고요. 6명을 나열하니까. 남학생 3명 나열하면, 이렇게 3명 나열하면 공간이 3개니까 거기에 여학생 그대로 들어가면 되니까 5 곱하기 4, 2에서 10분의 1이 나온다. 얘는 10분의 1. 그 다음에 A와 D가 이웃하게 앉은 확률. 그럼 A와 D는 이웃한 걸로 하나로 보죠. 그 다음에 나머지 4명이 있죠. 그럼 얘네를 전체 원순열은 5팩에다가 5명을 4팩 이거에다 곱하기 얘네들이 위치 바꾸는 거 2가 들어가지. 5명을 원순열에 앉히고 AD 위치 바꾸는 거. 그럼 얘는 5분의 2가 됩니다.
그 다음 CD가 이웃하지 않게, 이웃하지 않게는 또 어떻게 하라고? 전체는 일단 원순열이니까 5팩이고요. 6명을 앉으니까 CD가 이웃하지 않으려면 CD를 제외하고 4명을, 잠시만요. 앰뷸런스 소리가 크게 나가지고. 자, 나머지 4명을 원순열로 앉히고, 그럼 나머지 4명을 이렇게 원순열 앉혔을 때 둘, 셋, 네 공간이죠. 4개에다가 제 2명을 앉히면 됩니다. 그럼 5 곱하기 4, 4 곱하기 3 약분하면 5분의 3 이렇게 나올 거예요. A와 D가 마주보고 앉을 확률, 6명인데 마주보고 앉는데요. A와 D가 마주보고 앉으면 공간이 4개가 남죠. 그럼 얘네가 마주보고 앉을 확률이 원순열이니까 1팩이야, 1팩. 전체 개수는 5팩이고 1 곱하기 얘네 AD가 앉을 확률, 나머지 4개 4팩이 되니까 5분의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정삼각형 모양의 남자 3명과 여자 3명이 둘러 앉으려고 한다. 둘러 앉으려고 한다. 이때 남자와 여자가 같은 변에 이웃하여 앉을 확률. 남녀가 다 같은 변에 남녀 이렇게 짝을 지으라는 얘기죠. 그럼 전체는 일단 이거의 총 가지수예요. 총 가지수는 몇인가요? 일단 같은 걸로 보죠. 그럼 5팩이에요. 그런데 여기 앉은 거랑 여기 앉은 거랑은 두 개가 다른 경우죠. 그래서 곱하기 2팩이에요. 이거에 대해서는 앞에 또 설명된 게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는 이제 각 변마다 남자 여자 한 명씩 와야 되니까 남자를 먼저 어느 변에 앉힐 거냐 생각하는 게 원순열이니까 2팩. 그럼 그거에 따라 짝이 누가 되냐, 여자들은 다 다르니까 3팩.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가 서로 이쪽에 앉냐 이쪽에 앉냐 각각, 그래서 다 두 가지씩 들어오겠지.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해주면 5, 4고 4면 요거 두 개 날아가고 2면 날아가니까 5분의 2가 나오네요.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함수예요. 임의로 하나의 함수를 택할 때 그럼 함수의 개수는 얘가 여기서 1, 2, 3, 4, 1, 2, 3, 4인데 함수의 개수니까 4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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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가지에서 전체 경우의 수는 4의 4가지가 된다. 4파이 4. 자, 함수가 1대1 확률. 그럼 4의 4제곱에서 1대1은 어떻게 해요? 이거 1, 2, 3, 4인데 여기 1, 2, 3, 4면 여기 갈 수 있는 데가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니까 4, 3, 2, 1 3가지. 그러면 얘는 64분의 32, 아니, 3 곱하기 2니까 나분하면 32분의 3 이렇게 될 거다. 상수일 확률, 얘네가 다 1로 가든가 2로 가든가 3으로 가든가 4로 가야 되니까 4의 4제곱분의 4, 즉 4의 세제곱분의 1이 되겠죠. 64분의 1. 자, 마지막으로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 1, 2, 3, 4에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데 일단 치역이 될 걸 여기서 두 개를 택해요. 뭐 전체는 4의 4제곱에 4, C, 2가 되겠지. 4개, 두 개를 택해. 그럼 두 개를 1, 2를 택했다고 치자. 그럼 얘가 치역이 다 와야 되니까 얘가 적어도 하나는 와야죠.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자고? 두 개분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고 세 개부터는 분할과 분배로 생각하자 그랬지. 두 개는 어떻게 간단하게 생각해? 요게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2의 4제곱개에서 전부 다 1로 갈 때랑 전부 다 2로 갈 때 두 가지만 빼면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 마찬가지 ABC 1대1 함수일 확률을 구하여라. 그럼 얘는 여기가 ABC고 얘가 1, 3, 5, 7이고 그냥 함수를 택할 테니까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에서 전체 경우는 4의 세제곱이고요. 1대1 함수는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4, 3, 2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는 요 중에 두 개를 뽑아. 4C2. 그래서 얘네가 갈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그걸 4, 1, 3으로 뽑으면 얘가 갈 수 있는 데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중에 2의 세제곱 중에 빼기 전부 다 1로 갈 때랑 전부 다 3으로 가는 두 가지를 빼버리자. 상수함수의 확률은 그냥 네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4의 세제곱분의 4가 될 겁니다. 새 학생이 이번 월화수목금토 일요일은 없네. 연극 공연을 보러 가려고 한다. 학생 중에서 같은 날에 연극 공연을 보는 학생이 없을 확률은, 같은 날에 보지 않는다는 게 얘네가 요게 하나씩 대응되는 거잖아. A, B, C가 월, 화, 수, 목, 금, 토에서 6가지에 되는 거니 대응되는데 겹치는 게 없다는 건 1대1로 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6, 5, 4가 될 겁니다. 전체 경우는 6, 6, 6이니까 6의 세제곱에 악마의 숫자인데, 그 다음에 여긴 6 곱하기 5 곱하기 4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0, 1, 2, 3 중복을 허락하여 3개의 숫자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짝수를 확률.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니까 세 자리 이렇게 있다 치고 여기는 세 가지, 여기는 네 가지, 여기는 네 가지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3 곱하기 4 곱하기 4일 거란 얘기지. 전체 경우의 수 먼저 구하고 짝수가 될래요. 짝수가 되래요. 근데 중복을 허락한대. 그럼 제일 뒷자리에 0이 오거나 2가 오거나가 있잖아. 그 0이 오거나 2가 오거나 어쨌든 중복을 허락하니까 같은 경우밖에 될 수가 없고, 여기는 여전히 3개는 여기는 여전히 4개일 거예요. 그래서 3 곱하기 4 곱하기 2가 될 거다. 그럼 요거 약분하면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C가 값이 짝수일 확률을 구해라. 중복을 허락하여 A, B, C 세 개를 택한다. 그럼 얘가 중복을 허락하니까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돼서 전체는 그냥 5의 세제곱 125분의 1이에요. 짝수일 확률은 일단 전부 다 홀수면 홀, 홀, 홀이면 여기도 홀이니까 더하면 짝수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홀이 1, 3, 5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에서 3의 세제곱, 즉 27가지가 되고요. 더하기 이번에는 A 더하기 BC인데 얘가 짝수일 때는 짝수가 되려면 여기가 짝수가 나와야 되니까 짝, 짝이 있고요. 짝, 홀이 있고요. 홀, 짝이 있죠. 세 가지가 되니까 이 세 가지를 구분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의 반대 케이스가 딱 하나밖에 없죠. 홀, 홀. 그러니까 전체에서 여기를 빼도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일단 얘는 짝수가 돼야 돼. 짝수가 되는 거 두 가지 A는. 그 다음에 BC가 전체 홀, 전체 가지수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즉 25에서 얘가 다섯 가지, 다섯 가지에서 둘 다 홀을 택하는 가지수 세 가지, 세 가지 9를 빼버리면 된다는 얘기지. 여기가 세 가지, 세 가지에서 9예요. 125분의 27 더하기 2 곱하기 16이다. 그럼 나머지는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Student 7개의 문자를 일렬로, 이번엔 같은 것이 들어있는 순열을 이용하는 겁니다. Student 7개의 문자를 일렬로 임의로 나열할 때 같은 문자끼리 이웃할 확률. 얘를 임의로 나열할 때 그러면 같은 문자가 지금 뭐 있어요? T가 두 개밖에 없죠? T, T 이거 두 개 있는 거밖에 없죠? 지워져 버리네. T, T. 그러면 얘는 전체 7팩에서 전체 경우의 수가 저거 2팩으로 나눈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요게 전체의 경우다. 그 다음에 같은 문자끼리 이웃. 그럼 얘네를 하나로 보죠. 얘네를 하나로 보면 총 6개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거에다가 3에다가 6팩 6, 5, 4, 3, 2, 1이 될 건데 요거 가운데 6, 5, 4, 3까지 쭉 6, 5, 4, 3 쭉 날아가면 7분의 2가 되겠죠. 같은 문자니까 둘이 위치 바꾸는 건 전혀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밑에 문제 A, B, B, C, C, C를 일렬로 나열 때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올 확률을 구하라. 근데 숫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얘는 전체에서 같은 문자 오는 걸 빼버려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A, B가 올 때, A, C가 올 때, B, C가 올 때 세 개로 나눠서 해도 좋고요. 같은 문자 빼는 쪽으로 가볼까? 자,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올 확률은 1에서 6건의 확률인데, 아, 6건의 확률이 지금 안 나왔나? 그럼 그냥 나눠서 할게요.
A, B가 양 끝에 오는 경우. 그럼 가운데는 뭐가 남아? B, C, C, C가 남죠. 그러니까 4팩에 3팩에다가 곱하기 A, B 위치 바꾸는 거 2팩이에요. 그 다음 이번에는 요 끝에다가 A, C가 오는 경우. 그러면 B, B, C, C죠. 4팩에 2팩, 2팩에 곱하기 A, C 위치 바꾸는 거 2팩. 마지막으로 B, C가 오는 경우. B, C가 오면 A, B, C, C죠. 4팩에 2팩 곱하기 2팩 이렇게 될 거란 얘기지. 그래서 나머지는 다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전체 가지수는 이거 6개 나누니까 6팩에 2팩, 3팩이죠. 이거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쭉 넘어갈게요. 주사위를 4번 던질 때 4번 던지니까 4번 차례로 ABCD라고 하자. 그러면 얘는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이 됩니다. 전체 경우는 6의 <clears throat> 4제곱에 ABCD의 곱이 12, 12라는 걸 4개 곱해도 10이 되는데 주사위가 1부터 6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1, 1, 2, 6이 있고 1, 1, 3, 4가 있고 그 다음엔 1, 2, 2, 3이 있고 요 케이스 외에는 없다라는 얘기지. 이건 직접 찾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소인수분해 보면 2의 제곱에 3이니까 이거의 조합하고 나머지는 다 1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경우는 4팩에 2팩이 될 거고, 요 경우도 4팩에 2팩이 될 거고, 요 경우도 4팩에 2팩이 될 거니 얘가 4 곱하기 3 10이거든요. 약분하면 여기에다 곱하기 3개를 한 거랑 똑같겠네. 이거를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으로 나눈 게 확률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이게 2 곱하기 2니까 6, 6 사라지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36분의 1이 나올 거다. 교란순열, 이거는 자기 자신으로 안 오는 거. 이거는요, 뭐 우리 예전에 무슨 이런 일반항을 이끌어내는 뭐 것도 없잖아요. 점화식을 이끌어내는 것도 없잖아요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안 나옵니다. 그냥 일일이 수형도로 해주시면 돼요. 4명의 투숙객이 4명 모두 남의 방을 가는 경우 이렇게 투숙객을 A, B, C, D라고 그러고 열쇠를 A, 소문자 A, B, C, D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에는 B, C, D가 오겠죠. 그래서 4명이 모두 자기 걸 안 갖는 경우는 이렇게 세는 겁니다. 여기에 A, C, D가 오고 여기 C, D가 남았는데 자기 자신 안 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고요. D, C. 여기는 C 여기 왔고 D가 못 오니까 여기 D고 여기 A가 와야 되고요. D는 여기 C가 못 오니까 A가 오고 C가 와야 됩니다. 그다음 C인 경우는 B 못 오잖아요. 그러니까 A랑 D만 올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는 B랑 D 남았으니 여기가 B고 여기가 D고 여기가 B고 여기는 이제 CD 빼면 AB 나왔으니까 A, B가 둘 다 올 수 있고 B 여기 A 마찬가지 D도 같은 경우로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래도 해줄게요. 여기 A, B 못 오니까 C, 여기 이제 C 못 오니까 B, 여기 C가 오고 C는 여기 A, B고 B고 C고 그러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에서 총 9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네 개가 모두 자기 자신으로 안 오는 경우는 네 가지, 9가지 정해져 있어요. 세 개인 경우도 뭐 간단하니까 수형도 그리면 되고, 얘가 여기 보시면 5개짜리 있는데요. 5개짜리는 안 나옵니다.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4명 중 2명, 아니 4명 중 2명, 4명 중 2명이면 4명 중 2명 택해서 자기 거 줘요. 그럼 나머지 예를 들어 2명이 A, B가 남았다 치고, 그럼 얘네는 B가 갖고 여기는 A 갖는 것밖에 없으니까 그냥 4C가 됩니다. 5명인 경우는요, 생으로 진짜 이렇게 5명을 모두 다 수험표 받을 확률 이런 건 나오지 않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5명이 있는데 C, D, E 5명이 있는데 A가 이걸 이미 받아버렸어. 이걸 받았다는 가정하에 나머지 찾는 경우도 이렇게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일단 나올 수 있는 게 A 있고요. B 못 오고 C, D 이렇게 오겠죠. 대신 여기는 이제 A가 남아있다라는 걸 생각하면 여기는 A가 올 수 있는 게 차이점이 되겠지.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B 남았고요. C 못 오고 D 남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B, D랑 그 다음에 B랑 아니 그냥 C가 남았죠. B랑 C가 남았고 여기는 C가 오고 여기는 B가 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는 하게끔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렇게 생으로 5개를 다 구해라 이렇게는 못합니다. 이건 좀 기니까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교란순열도 넘어가고요. 부분집합을 이용한 건 한번 끊었다 갈게요. 20분이면 끊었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